예, 반갑습니다. 간다백프로입니다. 오늘은 우리 김여사랑 추석 명절 연휴 중인데 연화도로 왔습니다. 연화도로. 여기서 텐트 치고 낚시도 하고 그렇게 하루 보내고 가려고 연화도에 지금 이제 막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동두마을입니다. 지금 동두마을 뒤편 갯바위로 무늬오징어 하러 왔습니다. 와, 오늘 길이 엄청 험합니다. 여기가 연화도의 대표적인 무늬오징어 산란 포인트인데 팁는 배들도 여기 항상 거쳐가는 곳이거든요. 지금 날물, 지금 들물 받치려면 한 1시간 정도 있으면 들물이 받치는데 지금 조류 흐름이 별로 없습니다. 일단 뭐 오늘은 한두 마리만 잡아 가지고 저녁에 회를 뜨든지 아니면 라면 끓이든지 해서 저녁 해결할 식량 구하러 온 겁니다. 이상한, 내만 팁는 가모 날씨가 난리 부르스를 치더만은 다행히 오늘 김여사하고 같이 와서 그런지 오늘 날씨 좋습니다. <laughs> 지금 우리 마산에는 무늬오징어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 진짜 제가 탐사를 몇 번 나갔었는데 안 보입니다. 전혀. 개중에 한두 마리씩 잡았다는 분들 계시던데 왜? 그거 갖고는 되는 게 아니고. 와, 씨.
뭐, 우리 무늬오징어 못 잡으면 밥 못 먹는 거야.
아니, 무늬오징어 못 잡아도 밥은 먹어야지. 저기 이제 깔치를 잡아야지. 그러면 깔치도 못 잡고 무늬오징어도 못 잡으면 이제 소고기 먹어야지.
와, 저기서도 개빨리 죽여. 와, 한여름 날씨다, 야.
진짜 오늘 한여름 날씨네. 와, 덥네.
와, 이거 뭐고? 오징어다! 자기 오징어다!
오징어 왔어? 잠깐만. 던져보자.
때로 왔다. 오징어 6마리, 7마리 왔다.
자기는 건지지 말고 그대로 해. 어디로 왔더노? 어디로 갔노?
요리 갔어. 우와.
어허, 미끄러워라.
조심해라. 우와, 있긴 있네.
나도 보기는 봤는데 뭔가 숭어가 했네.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그래, 안 잡더라.
아, 크더라 그래.
와.
내도 봤거든. 난 숭어가 들어왔나 이랬는데.
아니, 숭어, 오징어, 오징어.
액션을 주면 따라와서 잡아야지 도망을 가면 되나.
어?
왔다.
진짜?
왔다, 왔다, 왔다. 낚싯대 줄이 튀더라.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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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기도 내려가지 말고 이쪽으로 던져. 아까 이쪽으로 던지라니까. 와, 엉뚱한 데로 던지노.
너무 많이 올릴까봐 나 피해야 되겠다.
어우와. 먹물 터자고. 저쪽에 먹물 터자고. 그렇지. 후. 일단 저녁 반찬거리 생겼습니다. <laughs> 야, 이거 어디 살이 날 데 없나? 뭐 많이 잡을 거 있나?
한 두 마리만 더.
자기가 한 마리 잡아라 그냥.
나한테 오면 좋지 뭐.
그러면 빠른 철수 가서 라면을 끓여 먹든가 하지 뭐. 야, 없나? 있을 끼인데.
아, 자기야,
왔나? 왔어, 왔어, 왔어. 김여사 왔어. 사이즈 좀 되겠는데? 사이즈 좀 되겠어. 왔어, 김여사 왔어. 아, 그리 크지는 않네. 글로 뭐 들어라, 바로 들어라, 바로 들어라.
어, 잡았다.
그래.
와, 나 다 맞았다. 오, 야, 자기 사이즈 괜찮은데.
와, 자기 귀수에기로 잡았네, 귀수에기로. 오, 김여사. 이제 한 마리씩 먹으면 되겠다. 어? 이제 한 마리씩 먹으면 되겠어. 나 고마워, 갈까?
사이 좋게 한 마리씩 나눠.
아, 그래도 한 30분만 더 하자. 덜물 맞히는데. 물 더 들면 못 나갈 수 있으니까네.
30분.
30분만 딱 다 하고 가지. 와. 이제 김여사 모가지 했고. <laughs> 지금 이 자리가 저녁 피딩 딱 시간이 걸리면 제법 나올 것 같은데 물이 들면 나가기가 힘듭니다. 저는 우찌 나가도 나가겠는데 김 여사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하다가 한 30분만 더 하고 나가는 걸로. 괜히 놀러 가갖고 다치거나 하면 머리 아픕니다.
와, 씨, 대기를 간다. 술도 안 살있는데 대기를 간다. 뭐야, 두 번째 뭐야?
내한테는 입질도 안 하고만 니한테 입질을. 그러면 금방 또 던지면 잡겠다. 자, 던지 봐라. 그 자리.
아이씨, 그게 아닌데.
뭐고? 뭐시고, 문어가. 뭐고? 문어가. 뭐 움직이는데, 꼴랑거리는데. 모르겠다. 문어인갑다. 꼴랑거리는데. 아이, 문이다, 문이다. 빠집니다. 우와, 뭐 일로 이것도.
뭐지? 더워서
아, 문어인 줄 알고 드랙 장갑이더만 빠집니다. 이 와 일로 노. 와, 수면에 보이니까 잡힌다. 와. 아, 드랙을 너무 많이 장갑니다. 문어, 완전 문어였습니다. 한번 그냥 꿀렁 하는 정도밖에 없어갖고, 문어라고 생각해갖고, 와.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사이즈 괜찮다. 조금 전에 그 놈인가? 조금 전에 그 놈인가? 왔다. 멀리서도 물었다. 허허. 끝까지 차주는데, 자식이. 방금 라인이 톡 튀고, 라인이 톡 튀고 쭉 땡겨갑니다. 아, 이거 빠지겠다. 야,
그래 되라. 내려가서 살살. 오, 여기 이거
야,
오, 사이즈 좋네.
와, 제일 작은 발가락 끝에 머리 살짝 걸렸다. 아, 큰 고매 한 마리 왔습니다. 와, 딱 사이즈가 앞판에 빠진 놈보다 조금 작아 보이긴 한데 여기 안에 오징어가 많아요. 여기 팀런 할 때도 들어오면 꼭 몇 마리씩 나오거든요, 이 자리가. 야, 이거 아들 다 죽어 비갖고 회는 못 떠먹겠다. 야, 아들이 다 죽어서 회를 못 떠먹겠어.
그러니까 라면은 먹고 해서.
예, 일단 무늬오징어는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예, 물이 들어서 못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런 저녁을 먹고 저녁에는 풀치 낚시 한번 해볼게요. 아까 오징어 잡았던 거, 아까 거기서 아이스박스도 없고 해갖고 그냥 그 물고인 데다 이어놨더만 다 죽었어요. 그래서 회는 못 해먹겠고 구워서 됐다. 뭐 오늘 솔직히 계획이 좀 엉성하게 짜여져 갖고 팀는 갔다 와서 바로 준비해 가지고 오고 한다고 제대로 준비도 못 해왔습니다. 대충 그만 있는 대로 집에 있는 것만 막 들고 왔는데, 김 여사도 새벽에 일찍 잠을 깨워 놓으니까 뭐 김치 같은 것도 챙기도 안 하고 이렇게 뭐 대충 일단 먹겠습니다. 예, 이제 저녁도 먹었고 풀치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6시 14분. 없다, 지금. 일단은 없다. 있으면 입질할 건데.
그래. 깊게 줘봐도 없어요.
풀치 없습니다. 풀치는 한 마리도 없습니다. <laughs> 풀치는 포기하고 일찍 가서 쉬는 걸로. 안 그러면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무늬오징어나 한 번 더 해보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연화도로 왔습니다. 연화도 선착장으로. 어젯밤에 요 땅 젖은 거 보이시죠? 비가 왔습니다. 비가 밤에. 급하게 텐트 걷고 차에다 짐 넣고 막 난리 벚꽃장을 치고 새벽에 지금 무늬오징어 포인트 진입하려고 하다가 물이 너무 많이 들어서 연화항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아침에 잠깐 무늬오징어 해보고 밥도 먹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연화항 냉동공장 옆에 왔는데 먹물 보십시오. 와, 대박인데. <laughs> 밤새 놓은 거랍니다. 일단 저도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여기는 물이 너무 빠릅니다. 어제 동두마을에는 물이 안 가서 그렇더만. 와, 바로 앙카다. 오, 맛있다, 재수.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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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한 마리 옵니다. 촉수질하다가 딱 걸렸지. 수갑 찼네. <laughs> 이사. 무늬. 무늬오징어 라면입니다. 아침은 간단하게 라면으로 먹고 점심은 여기서 고등어회 있으면 사 먹든지. 그거 뭐 갖다 대라.
<laughs> 맥주 대신에 커피잔.
아, 지금 비바람 치고 난리 났습니다. 오후에 3시 반에 배를 타는데 그때까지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차에 앉아 있어야 될 그럴 상황이 됐습니다. 오징어 라면 먹고 봉다리 커피 한 잔 때리고 차에서 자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연화도 일정 마무리합니다. 이제 통영으로.